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법. 사는 내내 나는 인간이었고 그것은 싸우는 존재란 것을 의미한다. 나에게 혼자 천국에서 살게 하는 것보다 더 큰 형벌은 없을 것이다. 하루는 방송에도 자주 출연하는 유명한 강연자이자 베스트셀러 작가를 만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다. 그는 너무나 지친 표정으로 내게 고백하듯 이렇게 말했다. 작가님, 사실 전 글만 쓰며 살고 싶어요. 또 한 번은 유명한 인플루언서이자 재능 있는 사람을 서로 연결해주며 바쁘게 사는 많은 여성의 롤모델인 한 여성이 내게 한숨을 쉬며 이렇게 말했다. 사실 전 사람들에게서 멀어져서 혼자 하는 일을 하며 살고 싶어요. 이게 끝이 아니다. 다국적 기업에서 최연소 임원으로 승진한 최고의 스펙을 다 갖춘 한 멋진 남성이 내게 이런 속마음을 털어놓았다. 사실 전 조용히 고향으로 내려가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살고 싶어요. 많은 사람이 이런 착각을 하며 산다. 세상에서 나만 가장 힘들고 나만 하기 싫은 일을 하며 산다. 하지만 좀 더 다가가 당신이 부러워하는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사람 사는 거 다 비슷하다. 사실 전 이라는 말로 시작하는 그들의 고백은 모두의 짐작과는 전혀 다른 것들이다. 이처럼 거의 모든 사람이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인생의 대부분의 하기 싫은 일을 하며 보내고 있다. 매우 중요한 인생의 진리다. 이 사실을 빠르게 깨닫지 못하고 나이만 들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상태로 삶을 마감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괴테가 스스로 자신이 싸우는 존재이며 가장 큰 형벌은 홀로 천국에서 지내는 것이라 고백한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다. 진짜 좋아하는 무언가를 찾으려면 끝없이 분투해야 하며 수많은 타인에게서 배워야 한다. 나만 힘들고 나만 이렇게 산다고 생각하는 건 위로가 아닌 나를 점점 망치는 파괴의 주문과도 같다. 자신의 삶을 바꾸고 싶다면 지금 당장 생각을 이렇게 바꾸어라. 필사할 문장. 반복해서 하기 싫은 일을 하다 보면 그걸 잘하게 되는 날이 찾아오고 그때 우리는 진짜 하고 싶은 일을 마음 편하게 하면서 살 수 있다. 모든 고, 모든 고통은 기쁨이 되기 위한 과정이다.